있었어?
계속 말할 때마다 하고 나니까 아이고 삐진 거 아니에요.
응. 뭔 얘기 했었는데?
아니 아까 뭐
응. 아, 밥 먹는 거?
아니
초월했어.
아 그래놓고도 또 국수 먹으면 안 된디야. 밀가루 먹으면 안 된디야.
아, 그 아까 박집사? 아, 박집사 얘기할 때?
뭐 배달시키라 그래.
<laughs> 이거?
내가 할 때마다
아니, 저기 안 삐졌어. 응, 안 삐졌어.
계속 하는 거랬더니.
응, 안 삐졌어. 요즘에는 마음이 많이 너그러워졌어.
아 진짜요? 나 또 해놓고도 나중에 아이 또 말해놓고도.
아니야, 괜찮아. 네, 주말 저녁입니다. 저녁인데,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도 보이니까, 왠지 <laughs> 마음이 벅찬다고 해야 되나요? 마음이 좀 뭉클했습니다. 그동안에는 이런 모습을 전혀 보지 못하다가 이제는 완전하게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어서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많죠. 그리고 여기는 스카이가든 위에 보통 이제 여기 차가 안 다니는 거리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마음대로 뛰어다닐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이기도 하죠. 산책하기도 좋고. 예, 아이들 보이시죠? 역시 아이들이 저렇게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니까 사람이 사는 것 같네요. <laughs> 여기 수영장인데요. 수영장에도 그동안에는 물도 빼놓고 사실 운영을 안 했었는데 사람들이 저렇게 또 한가롭게 수영도 하면서 주말 밤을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기가 좋고요. 그리고 기분도 참 업되는 것 같습니다.
산책을 다니는 사람들도 이제는 많아졌어요. 근데 아파트에 불은 많이 안 켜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여기서 살고 계시는 분들도 얘기가 많이 빠져나갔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으로 많이 돌아가셨고, 그리고 아직 안 돌아오신 분들도 많고요. 여기는 이제 아래로 내려와서 보고 있는데, 이쪽은 골목 지역은 큰 골목이 아니면은 좀 아직까지는 한산하고요. 그리고 좀 어둡습니다. 여기가 큰 도로변에서 이제 사이길로, 그래도 이것도 작은 길은 아닌데, 근데 이 주변에는 식당보다는 호텔이나 이런 게 호텔, 가라오케 이런 게 많아서 이 거리는 조금 한가합니다.
Lòng vòng ấy, Hải Phòng có lòng vòng ấy.
앞에 보이는 저 식당이 마찬들이라고 해서 한국에도 많은 체인점을 갖고 있는 식당이라고 하는데요. 저 식당 1층에는 사람이 좀 거의 차 있는 것 같습니다. 가게 안쪽에는 사람들이 거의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 옆에 감자탕 집도 사람이 없었고, 호치민 푸미흥에는 양꼬치집이 두 군데가 있어요. 근데 다른 한쪽에는 사람이 없는데 여기에는 그래도 사람이 좀 있어요. 그리고 베트남 사람들이 한 50% 정도 있는 것 같아요. 푸미흥이라 해도 한국 사람만 상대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베트남 사람들도 엄청 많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와서 또 이렇게 소비해주는 그 비율도 무시 못합니다. 그리고 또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와서 먹어줘야지 가게 같은 게 운영이 됩니다. 한국 사람만 가지고 장사해서는 운영하기가 무척 힘들어요.
왼쪽에 지나면서 목욕탕 보셨는데, 예, 이곳에 목욕탕이 하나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때를 시원하게 밀어줘야지 또 하루 일주일을 보낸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laughs> 저기 보이는 식당은 현지인들이 요즘에 참 많이 가고 있는 식당이에요. 처음 오픈했을 때 가게에서 삼겹살을 엄청 싸게 팔아서 좀 유명해진 곳인데 지금은 거의 한 7, 80% 이상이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서 먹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낮에 호떡집이라고 했던 곳인데 호떡도 팔고 그리고 주스도 팔고 커피도 파는 그런 카페이기도 합니다. 좀 많이 시끄럽긴 하죠. 베트남 젊은 사람들이, 젊은 친구들이 이제 모임을 갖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여기에서 저렇게 편하게 와서 먹을 정도면은 돈이 좀 있다는 얘기고요. 저런 식으로 베트남 사람들이 와서 가게를 좀 채워줘야지 가게 운영하는데 좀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한국 사람들이 와서 먹는 비율보다는 베트남 사람들이 와서 먹는 횟수라든가 이게 더 많아야지 가게가 잘 운영이 돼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지만 한국 사람보다는 베트남 사람이 더 많습니다. 지금 현재 푸미흥에 물론 한국 사람들이 많이 빠져나간 것도 있지만 주말에 보면은 이렇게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 사람 가게에 많이들 들어와서 먹고 있어요. 활기차 보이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이제서야 평상시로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인데요. 한 7, 80% 이상은 평상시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는 루비소호라고 하는 데는 원래 웨스턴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서 먹던 가볍게 먹는 비어 바인데요. 지금은 한국 사람, 베트남 사람도 좀 들어가서 먹는 것 같아요. 저기도 꽤 오래된 곳이에요. 방금 <laughs> 보셨죠? 마스크 없죠? 예, 한국 분들인데도 이제 마스크를 안 쓰고 다녀요. 그만큼 여기가 베트남이 코로나에서 상당히 많이 자유로워졌어요.
이 가게는 벌써 1년이 넘은 걸로 지금 생각이 됩니다. 예, 가게가 안 나가요. 예, 지금 보이시는 곳이 아티산 베이커리라고요. 한국 분이 이제 하시는 베이커리인데 빵이 정말 맛있어요. 여기 호치민에 푸미흥에 두 개가 있고 호치민 시내에 두 개인가 세 개가 더 있어요. 참 맛있습니다. 네, 여기가 제일 잘 되는 곳으로 알려져 있어요. 커피 마시는 분들, 한국 분들 많이 앉아 있어요. 다니시는 분들이 거의 마스크는 안 하고 다니죠. 정말 코로나 이전의 상태로 돌아온 것 같아요. 확실히 돌아왔어요. 이제는 친구들이나 같이 저녁 먹자고 전화를 해서 해도 될 정도고, 그리고 이제는 뭐 제약을 받는 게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어서 마음이 되게 편해졌어요. 그리고 여기에 롯데리아가 들어왔네요. 전에 공사하고 있었는데 롯데리아가 들어왔어요. 정말 베트남은 롯데리아가 <laughs> 아주 정말 잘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새늘떡이라고 떡집인데 대신 떡을 좀 예쁘게 만들어서 좀 인기 있는 곳이고요.
여기 보이는 갈비 브라더스인데, 저 집도 처음에는 한국 분들을 위한 식당이었죠, 처음에는. 그런데 어느 순간 보니까 베트남 애들이 많이 가요. 근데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가는 현지화된 식당들의 특징이 보면은 조금 음식들이 달아요. 베트남 사람들이 약간 달게 먹거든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 입맛에는 조금 안 맞아요. 너무 달아서. 그래서 저런 데 아까 보았던 갈비 브라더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99%가 <laughs> 베트남 사람들하고 웨스턴 사람들이에요. 웨스턴 사람들도 베트남 사람들 사귀는 그런 사람들이 가서 같이 많이 먹더라고요. 여기 호텔도 임대로 나왔어요. 그만큼 들어오는 사람이 없으니까 운영이 많이 힘들겠죠. 여기는 제가 잘 가는 밥 짓는 집, 밥이 정말 맛있어요. <laughs> 푸미흥에 보면은 아까 약간 큰 주 도로 같은 게 하나 있고, 그리고 옆으로 골목들이 있는데 큰 골목이 있고 여기는 조금 작은 골목이에요. 역시 작은 골목은 조금 많이 어둡습니다. 대체적으로 베트남이 거리가 환한 데가 별로 없어요. 다들 조금 어둡다고 해야 되나요? 시내에 나가도 그렇게 밝다는 느낌은 전혀 잘 못 받거든요. 네, 여기에서 봐도 이렇게 작은 골목 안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가게 앞에 특별히 저렇게 등을 설치하지 않는 한은 어두워요. 이곳에 이렇게 샤브샤브 집이 크게 생겼더라고요. 이 건물도 몇 번에 걸쳐서 샤브샤브 집이 생기기 전에는 계속 베트남 사람들이 운영하던 곳이었었는데, 글쎄 한국 분이시겠죠? 천연버섯 샤브샤브라고 한 거 보니까 가게세가 만만치 않을 텐데.
이 안쪽에 있는 식당들은 조금 손님들이 없는 상태고요.
카페도 한산하죠. 손님이 하나도 없어요. 예, 카페가 밖에 위에는 물론 이제 호텔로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왼쪽에 보시면 저렇게 카페에 손님이 골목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 골목 안에 들어오면은 손님들이 좀 뜸한 것 같아요. 이렇게 큰 길거리 카페에는 손님들이 있는데 저것도 사람들이 많이 가는 카페 중에 하나예요. 저기 보시는 저 호텔이더라고요. 호텔인데 낮에는 무슨 정글 하울성처럼 막 그렇게 나무로 덮여 있는데 밤에는 또 저렇게 네온으로 신기하게 해놨어요. 낮과 밤이 정말 멋진 그런 호텔입니다. 골목은 역시나 좀 한가한데 여기가 무슨 바, 루프탑 바인가 하는 곳인데 아가씨들만 <laughs> 밖에서 나와서 저렇게 수다 떨고 있더라고요. 손님들이 <laughs> 없나 봐요. 손님들이 오기에는 조금 이른 시간인가요? 예, 아가씨들만 저렇게 <laughs> 수다를 떨고 있네요.
지금 환하게 불이 켜져 있는 저것이 베트남 해산물 식당이에요. 푸미흥에 두 군데가 나란히 붙어 있는데 싸고 싱싱하고, 사실 저런 데서 싸다고 막 먹다 보면은 엄청 비싸게 나와요. 그리고 가격을 잘 또 확인하셔야 되고요. 사람들이 많죠? 북적북적 되네요. 하지만 전에는 더 북적북적 됐었어요. 자리가 하나도 없을 정도로. 그리고 신기한 거는 정말 두 군데가 나란히 붙어 있어요. 저는 그것도 조금 신기하더라고요. 여기 옥민이라고 하는 데는 베트남에서 하는 체인점 해산물 식당이에요. 시내에 나가도 몇 군데가 있고 아마 하노이도 아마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 유명한 해산물 체인점입니다. 여기도 예전에는 전부 다 우리나라 그 목욕탕 의자라고 하죠. 낮은 의자로 많이 앉는데 요즘엔 저렇게 그냥 보통의 의자 있잖아요. 저런 의자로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베트남 식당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저렇게 대형 스크린들이, 큰 식당에는 대형 스크린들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베트남 사람들은 축구 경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축구 경기를 늘 틀어줘요. 그리고 유럽 리그 같은 거 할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도박도 하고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대형 스크린이 꼭 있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느 식당이나 가도 큰 식당 같은 경우는 꼭 저런 대형 스크린이 구비되어 있어요. 예, 갑자기 환해져서 뭐가 있지 하고 봤는데 베트남 식당이에요. 베트남 식당인데 정말 환하죠. <laughs> 정말 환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사람들도 좀 있고, 보니까 염소고기 파는 곳이더라고요. 위에 간판에 <laughs> 찐딘 염소고기, 그냥 한국 사람들이 아무래도 많이 살고 있으니까 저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사실 한국 사람들이 염소고기 잘 안 먹어요. 저게 냄새가 좀 나서 잘 골라서 먹어야 돼요. 잘 못 고르면은 냄새 때문에 못 먹겠더라고요. 그 가슴살이라고 있는데 그 가슴살이도 맛있고, 애들이 정말 신나게 놀고 있죠. <laughs> 네, 저 커피숍이 잘 되는 곳인데 여기는 문을 닫고 좀 더 앞쪽으로, 큰 길가 앞쪽으로 옮겨갔더라고요. <laughs> 저 아가씨들은 예쁘게 차려입고 어디를 가는 건지. 실제로 보면은 둘 다 예쁘게 생겼더라고요. 날씬하고. 여기도 또 <laughs> 날씬한 두 명의 아가씨. 또 어디로 가는 걸까요? 푸미흥에서 보는 베트남 아가씨들은 전부 다 예쁜 것 같아요. 다들 날씬하고 예쁘게 생겼어요. 도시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시골이나 이런 데 보면은 정말 시골스럽고, 좀 얼굴도 까맣고 그런데 도시에서 보는 베트남 여성들은 얼굴도 하얘요. 지금 여기서 제가 좀 앉아서 쉬고 있는 중인데요. 차 움직임이나 사람이 다니는 거나 이렇게 보니까 참 편안해지고 좋네요. 전에는 정말 답답했었잖아요. 많이 다니지도 못하고 <laughs> 답답했었는데 이렇게 앉아서 보니까 일상을 되찾은 푸미흥인 것 같아 좋습니다. 사실 베트남 전체가 이렇게 일상을 되찾아서 활동을 하고 있죠. 어딜 가든 쇼핑센터에 가도 이제 사람이 많고요. 정말 이제 평상시로 돌아온 베트남인 것 같습니다.
예, 풍롱 커피라고 베트남의 체인점이 상당히 많죠. <laughs> 하이랜드가 있는 곳에는 풍롱이 꼭 옆에 있더라고요. 양대 브랜드로 자리 잡으려고 하는지 상당히 많은 체인점이 있는 커피숍이고요. 이 안에도 보면 사람들이 꽉 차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또 약속 장소로도 아주 좋은 곳이거든요. 여기 수원 왕갈비, 이 집은 사람이 없어요. 큰 길가인데도 사람이 없는데 모르게 사람들 말에 의하면은 너무 비싸다고 그러네요. 이렇게 골프웨어 파는 그런 매장도 10군데 이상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보니까 굉장히 많아졌어요. 처음에는 한 군데, 두 군데 정도였었는데 점점 늘어나서 10군데 이상인 것 같습니다. 옷가게를 포함하면은 상당히 많아요. 한 20개 가까운 가게들이 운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미용실인데, 미용실도 사실 많이 있어요. 푸미흥에는 많이 있는데, 주말에는, 시골이라고 해야 되나요? 외곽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남자분들, 특히 남자분들이 많이 오셔서 저렇게 미용실에 들려서 머리 손질 하시고, 그리고 여기 호텔들이 많이 있잖아요. 호텔에서 주거하시는 분도 있고, 또 가족분들하고 떨어져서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때문에 미용실이 주말에는 예약은 필히 해야 되는 <laughs> 그런 곳입니다. 예약하지 않으면 머리를 손질할 수가 없어요. 이 아줌마도 이 자리를 고수하고 <laughs> 몇 년째 계속 일을 하고 있는데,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후티우 같은 경우가 맛있는데 먹어보고는 싶은데 손이 안 가네요.
이렇게 푸미흥을 돌아봤는데 일상을 찾은 푸미흥이 된 것 같아서 저도 기쁘고 한국도 빨리 이런 일상이 돌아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도 갖습니다. 감사합니다.